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맘 주시옵소서. 주님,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시고 우리 아침 새벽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02장을 찬양합니다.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8절 말씀, 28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합독을 할까요? 사도행전 17장 28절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아멘. 2021년도가 밝아왔지요. 처음 새벽을 여러분들과 영상을 통하여 만나게 되는데, 금년 한 해가 하나님의 말씀이 더 흥왕되어지고 또 이 새벽 말씀이 여러분 가정에 늘 함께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루의 시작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구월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오늘도 들려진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하루를 설레이는 마음으로 살아가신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7장 말씀, 바울이 아덴에서 철학 사람들의 철학을 탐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지금 논쟁을 벌이고 있으면서 그들에게 이제 간접적인 전도를 하고 있다가는 것이 사도행전 17장 말씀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냐, 이제 이걸 아덴 사람들에게, 철학의 도시인 아덴, 지식의 도시인 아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누구냐 아주 조목조목 차근차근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헬라 사람이든 로마 사람이든 이방 사람이든 유태인이든 유태인이 아니든 우리는 다 한 사람의 한 혈통입니다라고 하는 걸 바울이 사도행전 17장 말씀에 아덴 사람들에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에게는 여러분 이건 처음 들어보는 소리예요. 처음 들어보는 소리. 누구도 철학에서 이 소리를 해주지 않았어요. 논쟁 가운데 이런 논쟁도 없어요. 근데 바울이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라는 겁니다. 우리가 한 혈통이라는 겁니다. 눈 색깔도 틀리고 얼굴 생김새도 틀리고 살아온 환경도 틀린데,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다 한 혈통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이 사람들에게 귀가 뻥 열리는 새로운 단어잖아요. 새로운 단어. 이 철학의 도시, 지식의 도시는 여러분 늘 듣던 소리 듣는 것보다도 안 들었던 소리, 이런 소리에 사람들이 뻥 귀가 열리는 거예요. 귀가 뻥 열리는 겁니다. 누구 한해도 바울을 향하여 이럴 수 있습니까? 저럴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없어. 귀가 열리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바울의 전도 방법이에요. 바울의 전도 방법은 그 사람이 어떤 관심을 갖고 있느냐, 관심도를 가지고 먼저 여러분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또 드렸죠. 그럼 하나님은 계시는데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은 저 하늘나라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이곳에 계시다. 사도행전 17장 28, 27절 말씀에 하나님은 이곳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은 여러분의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각 속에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관심 갖는 걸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이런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드렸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신앙의 경지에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여기에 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보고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뭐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죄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왜 자꾸 죄를 져요? 알면서도 왜 죄를 져요? 그건 망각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 여러분 이 믿음만 가지면, 이 말씀의 이 기초의 말씀이 내 것을만 만들면 여러분 어떤 죄의 현장에서도 도망쳐 나오는 거예요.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걸 설명을 드렸잖아요. 오늘 여러분 28절 말씀에요. 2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나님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을 통하여 소생되었다. 이 땅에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철학의 도시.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이들의 생산 법칙은 누구냐면요, 어머니가 나를 낳았다, 이 생산 법칙이에요. 누구에게도 물어보면, 철학이 높은 사람이든 철학을 덜 배웠던 사람 물어보면은요, 이건 누구도 변하지 없어요. 부모가 나를 낳았다. 부모가 나를 낳았다. 이건 여러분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엉뚱한 소리를 하잖아요. 우리의 소생은 하나님이니라. 우리의 부모는 하나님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낳았다. 여러분 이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귀가 또 뻥 뚫리는 겁니다. 안 들어봤던 소리잖아요. 뻥 뚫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부모가 우리를 낳았다, 이 말도 맞아요. 그런데 부모는 뭐냐면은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보내시고자 뜻을 이루기 위해서 부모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잠시 빌리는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다 유전인자가 있어요. 유전인자, 염기서열, 유전인자. 여러분, 이런 걸 부모가 만들 수 있어요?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가 이런 걸 여러분 유전인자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나의 부모가 이렇게 아름다운 얼굴 형상 균형되고 배치된 이런 얼굴 만들 수 있어요? 머리카락 여러분 여기다 심을 수 있어요? 못해요. 누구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그래서 우리의 모든 형상을 보아도 이건 누가 만든 거냐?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뭐냐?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거예요. 지금 아덴에 있는 이 철학의 도시, 이 지식의 사람들에게 그걸 설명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것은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그의 소생입니다. 당신의 얼굴, 당신의 부모가 만든 게 아니에요. 당신의 모든 거, 당신의 부모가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창조의 형상을 그곳에 집어넣으니까, 날아가는 형상을 부모에게 집어넣으니까 부모는 10달 동안 어떻게 보면은요, 빌려준 것뿐이에요. 이걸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생입니다. 하나님의 소생. 오늘 이 말씀에 한번 이렇게 묵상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소생이다. 하나님은 나의 부모가 되어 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주셨다. 이 말씀을 깊게 묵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파생된 단어가 나오는 겁니다. 뭐가 나올까요? 아, 나는 내 것이 아니구나. 여러분, 많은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던 안 하던 많은 사람들이 이걸 생각합니다. 나는 내 것이다. 내 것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사는 거예요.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내 고집대로, 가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먹고 싶은 대로 다 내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 왜? 내 몸이니까. 내 몸이니까 내가 주인입니다. 근데 28절 이 말씀을 여러분이 묵상하면은 여러분 뭐가 되는 거예요? 내 몸은, 이 몸은 내 것이 아니라 누구 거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신앙의 사람들은, 이런 말씀에 깨진 사람들은, 내 뜻대로 살던 사람이 이런 말씀에 깨지면 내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누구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내 것이 되어야 영광이 들릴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 뜻은 내가 가고 싶은 데 가고, 내가 먹고 싶은 데 먹고, 하고 싶은 데 하고, 이게 나예요. 나. 근데 오늘 여러분 28절 말씀에 네 몸이 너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면 여러분 바꿔집니다. 먹고 싶어도 안 먹고, 가고 싶어도 안 갖고, 이렇게 바꿔지는 것이에요. 이걸 가리켜도 뭐라고 하는 거예요? 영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맘대로 살던 사람이 내 맘대로 살지 않냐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여기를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 가도 됩니까? 하나님 먹으려고 하는데 먹어도 됩니까? 다 물어보는 거예요. 다 물어보는 거예요. 주인이 내가 아니니까. 여러분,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이 한 단어가 주인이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생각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모든 것이 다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 내 것인 줄 알았는데 예수 믿고 난 이후에는 이 몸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래서 성경에 여러분 자살하면 지옥에 가느니라 이 말은 없어요. 이 말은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살해도 천국 갈 수 있다 착각할 수가 있어요. 아니에요. 성경을 종합해 봐야 됩니다. 자살이라는 게 뭐예요? 내 몸인 자기 건 줄 알고 자기 걸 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자살합니까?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끊어버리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최고의 악행을 올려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여러분 누가 뭐라해도 자살하면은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지옥 갈 수밖에 없다가는 말씀으로 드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28절 말씀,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내 것이 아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가지고 사시고, 오늘 28절 앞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기동하며 기동하며. 기동이라는 뭐 움직인다는 것이잖아요. 자동차가 있으면 여러분 아무리 비싼 자동차라도 거기에 휘발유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자동차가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전기 자동차 시대가 오기 때문에 전기 배터리도 여러분 전기의 힘이 있어야 자동차가 굴러가게 되는 것이에요. 기동한다는 건 움직이게 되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만들어 놓고 움직이게 만들었어요. 기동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인생에 여러분 자동차로 말하면 기름을 계속 넣어주는 거예요. 움직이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것이 말하면 자연입니다. 자연. 저 떠있는 태양도 내가 움직일 수 있도록, 살 수 있도록 태양을 통하여서 영양분을 공급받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잘 살게, 잘 일어나게, 잘 건강하게 살도록. 태양 못 받으면 사람 죽어요. 태양은 생명이잖아요. 식물들이 다 태양 받아야 사는 거예요. 인간도 태양 받지 못하고 저 지하에서 수십 년 살아보세요. 죽습니다. 몇 년 만에 죽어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꽃핀 식물이라 할지라도 저 지하의 실에 갖다다가 여러분 한두 달 나와보세요. 다 죽어요. 다 죽어요. 태양 못 보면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기동하게 하기 위해서 자연을 주십니다. 여러분, 자연 속에는 뭐라면 공기도 있고 또 이 공기 속에는 기압이라는 것이 있고 또 온도가 있어요. 겨울 되면 이렇게 춥기도 하고 이런 모든 걸 하나님이 뭐 하신다? 기동하신다는 거예요. 기동하신다. 누구 때문에? 나 살게 하시려고. 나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오늘도 기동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뭐 했다는 겁니까? 소생. 하나님이 우리를 소생 만드셨다. 두 번째는 소생한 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를 뭐하겠나? 기동하게 하신다. 움직이기 위해서 자연에 있는 모든 걸 동원해서 다 나에게 주셨다. 이 말씀이죠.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고 오늘도 내 것으로 살지 말고 이 몸을 하나님의 것으로 살고 하나님의 것으로 살 때 그걸 가리켜 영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가든지 먹든지 보든지 뭐하든지 늘 속으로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것이 바로 뭐냐? 작은 신앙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금년 안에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이 몸을 사상을 가지시고 승리하시고 영광 올리시는 우리 구월 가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